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가정의학과 손정식입니다. 오늘은 고혈압 진단과 치료의 최신 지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전통적인 고혈압 진단 기준은 백사십에 구십 이상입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미국 심장협회 고혈압 지침에서 고혈압 진단 기준으로 백삼십에 팔십 이상을 최초로 제시하였습니다. 특히 뇌졸중, 관상동맥 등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높은 고위험 고혈압 환자에서 그렇습니다. 고혈압 진단을 위해 진료실 밖 혈압 측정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진료실에서 측정한 혈압을 기준으로 고혈압 진단과 치료를 해왔었는데요. 가정에서 측정하는 가정혈압, 이십사 시간 활동하면서 측정하는 활동혈압 측정이 최근에는 고혈압 진단과 관리에 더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혈압 측정이 중요합니다. 가정혈압 고혈압 진단 기준은 백삼십오에 팔십오 이상입니다. 심혈관 질환 고위험군은 조기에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치료하는 것이 심혈관 질환 예방에 중요합니다. 고혈압 예방과 혈압 조절을 위해 건강한 식이, 체중 조절, 운동이 중요합니다. 비만한 사십, 오십 대 당뇨 고혈압 환자는 철저한 식이, 체중 조절, 운동으로 고혈압, 당뇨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짜게 드시는 고위험군은 싱겁게 먹기, 소금 대용물인 염화칼륨 사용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